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은 기술의 발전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첨단 기술의 발전에 있어 세계적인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며 이는 일상생활의 모든 측면에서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 글에서는 한국의 기술 발전이 어떻게 생활을 변화시켰는지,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미국과 유럽과 어떻게 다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국에서는 고속 인터넷, 첨단 스마트폰, 자동화된 가전제품 등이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연결된 상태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빠른 채택과 활용은 생활 방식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으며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이러한 변화가 두드러집니다. 반면 서구 국가들은 기술 발전의 속도와 적용 방식에서 한국과 상이한 경향을 보이며 이러한 차이는 두 지역 간의 문화적, 사회적 특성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 발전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무엇보다도 빠른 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초고속 인터넷, 첨단 가전제품 등은 한국인의 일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으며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인프라 구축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도시 생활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 한국의 대도시들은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연결된 곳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 발전은 서구 국가들과 비교할 때 눈에 띄는 차이를 보입니다. 한국은 기술을 빠르게 채택하고 통합하는 데 있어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반면 많은 서구 국가들은 보다 신중한 접근을 택하며 기술 발전의 속도와 범위가 한국만큼 광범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기술에 대한 사회적 태도와 문화적 가치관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한국의 기술 발전은 다양한 긍정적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예를 들어 일상생활의 편리함과 효율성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기술은 교육, 의료, 비즈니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촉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급속한 기술적 변화는 사회적, 문화적 적응에 대한 어려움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디지털 격차, 프라이버시 우려, 인간관계의 변화 등은 기술 발전의 부정적인 측면으로 지적됩니다. 이러한 장단점을 통해 한국의 기술 발전이 개인의 생활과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할 수 있으며 이는 국제적인 기술 발전 논의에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미국과 유럽의 기술 발전 접근 방식은 한국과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을 보입니다. 미국은 혁신과 창업 정신이 강조되는 기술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실리콘밸리와 같은 기술 허브를 통해 잘 드러납니다. 이곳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업이 번창하며 기술 발전이 크게 이루어집니다.
반면 유럽은 다소 신중하고 규제 중심적인 접근을 취합니다. 유럽은 데이터 보호 및 개인 프라이버시에 더 큰 중점을 두며 이는 지디피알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 같은 법률을 통해 명확히 드러납니다. 미국과 유럽의 기술에 대한 사회적 및 문화적 태도도 상이합니다. 미국에서는 기술이 긍정적인 변화의 동력으로 여겨지며 미래 지향적인 관점이 강조됩니다. 기술은 효율성, 편리함, 그리고 경제적 성장을 상징합니다. 반면 유럽에서는 때때로 기술 발전에 대해 더 신중하거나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며 사회적, 윤리적 영향에 대해 더 깊게 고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구 국가들에서 기술은 일상생활의 다양한 측면에 통합되어 있지만 그 영향력과 적용 범위는 한국에 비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과 유럽에서는 첨단 가정, 자동화 시스템이나 고속 인터넷의 보급이 한국만큼 널리 퍼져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서구 국가들에서는 기술의 빠른 발전과 채택이 때로는 사회적 격차를 확대시킬 수 있는 이슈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기술 발전이 한 나라의 문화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하며 이는 한국과 서구 국가들에서 각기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한국에서는 기술 발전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면서 일상생활, 업무 방식, 심지어 사회적 상호작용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영역에서 변화를 겪었습니다. 예를 들어 모바일 결제 및 커뮤니케이션은 이제 한국 문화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서구 국가들에서는 기술이 삶의 여러 부분에 통합되고 있지만 한국만큼 급격한 변화는 아닙니다. 여기서 기술은 효율성과 편리함을 강조하면서도 기존의 문화적 가치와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기술 발전은 글로벌 트렌드의 수용과 동시에 이를 현지 문화에 맞게 조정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이는 한국이 글로벌 기술 시장의 중요한 플레이어로서 독특한 기술적 특성을 발전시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플랫폼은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독특한 한국적 요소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지화는 한국 기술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는 중요한 요소이며 동시에 한국 내에서 사용자의 요구와 문화적 맥락을 충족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기술 발전과 문화적 변화의 상호작용은 각 나라의 독특한 사회적, 문화적 맥락 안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한국에서의 글로벌 기술 트렌드의 수용과 현지화는 이 나라가 세계 무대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위치를 확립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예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이 변화의 중심에는 기술 발전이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기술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발전의 주요 동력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예를 통해 보듯 기술은 사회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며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재정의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 발전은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가 필요한 분야입니다. 기술 발전은 문화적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국가들이 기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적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는 서로 다른 문화적 가치와 기대를 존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술 발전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과 서구 국가들의 사례를 통해 볼 때 기술 발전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변화를 극대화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시사점을 통해 우리는 기술 발전이 각 나라의 문화적 특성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상호작용이 글로벌 커뮤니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 댓글을 공유합니다. 한국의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놀랍네요. 미국도 뒤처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유럽에서는 이렇게 빠른 기술 변화가 어려울 것 같아요. 문화적 차이가 크니까요. 한국의 스마트 시티 개발을 보면 정말 미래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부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유럽은 전통과 현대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한국은 정말 혁신적이라고 생각해요. 한국 여행 갔을 때 고속 인터넷과 스마트 서비스에 정말 감탄했어요. 미국도 기술 발전 면에서는 뒤처지지 않지만 한국처럼 빠른 변화는 아닌 것 같아요. 한국의 첨단 기술과 전통 문화가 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멋져 보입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었어요. 기술이 정말 일상의 모든 부분에 스며들어 있더라고요. 스마트폰과 관련된 한국 기업들의 혁신은 정말 세계적인 수준이죠. 미국 기업들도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유럽에서는 이런 기술적 변화가 좀 더 천천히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하지만 한국의 기술 발전은 정말 주목할 만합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 생활. 네온불이 켜진 도시 서울의 밤. 별빛보다 빠른 데이터의 흐름. 여기저기서 울리는 스마트폰의 노래, 기술이 짜낸 새로운 하모니. 빌딩 숲 사이 빛나는 전광판, 시간을 달리는 초고속 인터넷. 세계를 연결하는 눈부신 기술. 한국의 밤은 절대 잠들지 않아. 바다 건너 미국의 도시들, 기술의 발자취 각기 다른 길을 걸어. 자유의 땅에서 혁신의 꿈을 키우며 문화와 기술 어우러진 캔버스를 그려. 유럽의 고즈넉한 거리에서 역사 속에 숨쉬는 오래된 도시들.
첨단과 전통이 손을 맞잡고 느릿느릿, 그러나 깊이를 더해가. 세계는 넓고 기술은 빠르지만 각자의 색깔로 빛나는 그들의 삶. 한국의 첨단 기술, 미국과 유럽의 멜로디, 서로 다른 노래 하지만 같은 하늘 아래. 각자의 방식으로 시대를 앞서가는 끝없는 발전의 여정 속에서 우리 모두는 같은 꿈을 꾸며 새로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 한국을 따라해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